2022년 취임 후 윤 전 대통령은 외교 무대에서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 발표로 아시아 아프리카 태평양 외교를 확대했고 NATO G7 등 국제 무대에서 존재감을 높였죠. 특히 우크라이나를 전격 방문해 1억 5천만 달러 인도적 지원과 재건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미국, 일본과의 안보 동맹을 강화하고 핵 억제 그룹을 구성해 북한 위협 대응력을 높였습니다. 검사 시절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수사로 이름을 알렸고 대기업 비리 수사로 반부패 이미지를 쌓았습니다. 대통령이 된 뒤 청와대를 시민에게 개방하고 집무실을 용산으로 이전하며 소통 확대를 내세웠죠. 그러나 국회 주도권이 야당에 있어 정책 추진은 잦은 충돌에 부딪혔습니다. 2024년 친북 세력 대응을 명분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지만 국회의 탄핵안이 가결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이 확정되고 반란죄로 기소되며 정치 인생은 급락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빛과 그림자가 뚜렷했던 2년 반. 그의 외교개혁 성과는 남았지만 마지막 선택은 역사의 논쟁을 남겼습니다.